패키지다 하나 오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만 육천 다이아. 으이씨, 비싸 비싸. 자, 퓨어 엘릭서 먼저 갑니다. 자, 퓨어 엘릭서도 잘 나와야 돼. 자, 첫 번째 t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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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ree ten nice. Five ten 쩔었어. <laughs> 오! <laughs> 야, 이거 왜 이렇게 잘 나오냐 이거? 뭐야 이거? 오십 개 연타 육십 개! <laughs> 이씨, 식스텐 쩔었습니다. <laughs> 야, 이거 뭐야? 이렇게 나온다고? 자, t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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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en. 오, 마지막에 세븐 텐까지. <laughs> 야씨, 야, 이거 뭐야 이거? 야, 미쳤다. 자, 퓨어엘릭서 몇 개죠? 퓨어엘릭서 삼백칠십 개. 와, 이거 실화냐 이거? 아니, 나는 솔직히 퓨어엘릭서는 뭐 이제 기대 안 하고 저기 변신 뽑기나 이런 데에서 좀 기대를 했거든요. 자, 명예코인으로 일단 다 받아주고 오만 개. 어, 스타트 좋습니다. 만 개, 만, 이만, 이만, 만, 오십만 개! <laughs> 아이씨! 와! 쩔었어! <laughs> 아이씨, 야, 이거 뭐야 오늘? 오십만 개 처음 뽑아본다 진짜. 와, 소리 질러! 고맙습니다 형님들, 감사합니다. 자, 계속 가겠습니다. 이만 개, 십만 개! <laughs> 야, 이거 뭐야 오늘 왜 이래? 아, 마지막에는 이제 만 개로 다 나왔네요. 자, 이러면은 명예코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백이십이만 개 뽑았네요. 오십만 개가 나올 줄은 진짜 생각도 못했다. 야, 이거 잠깐만요. 이거 형님들, 내가 지금 이백사십사만 개거든? 이거 오십만 개가 얼마죠 형님들? 아, 만 오천 다이아 너무 비싼 거 아니야? 어, 일단은 저거는 좀 더 생각을 해보고 형님들, 저 이제 변신팩 한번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도 진짜 잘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갑니다. Let's go let's go. 자, 일단 빨간 번개 영변 아니죠. 네, 다크 머스키티어. 자, 영웅 하나만 주면은 완전 thank you인데. 어, 일단은 다 넘어가네요. 제발 여기서도 진짜 기적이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제발 부탁합니다. 어이, 깜짝이야 씨. 아, 징대 나오는 줄 알았네 씨. <laughs> 자, 일단 리델. 아, 펭귄 지나갔고. 어, 이거 패키지입니다. 요번 패키지.
아, 진짜 씨. 빨간 거 더럽게 안 나오네. 나도 진짜 개돼지팩에서 레전드 한번 써보고 싶다. 아, 진짜 씨. 그지 같네. 자, 보라번개구. 야, 나왔다! 나왔다! <laughs> 야, 나이스! 자, 요러면은 또 판까지 지금 가져가는 모습이네요, 형님들. 아, 좋았어. 이게 맞죠? 그렇지. 자, 판을 또 하나 가져가는 모습. 아유, 고맙습니다, 형님들. 패키지 까가지고 이렇게 패키지가 또 나왔던 적이 있나 싶을 정도로 어, 좀 잘 나왔네요, 그래도. 자, 이제 스킬인데, 자, 그러면 이거 강화 한번 가볼게요. 자, 육십육 퍼센트면은 뭐 웬만하면 뜨죠. 뭐 거의 떴다라고 볼 수도 있는데, 원트에 딱. 그렇지. 아우, 좋고. 이까지는 할만해, 이까지는. 자, 일단 일 트 실패. 아, 쉽게 가야 돼. 그렇지. 오, 삼 트까지 잘하면 노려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십육 점 칠 퍼센트입니다. 가보자. 자, 이거 뚫으면은 오늘만 지금 금명 삼 올라갑니다. 괜찮아요. 갑니다. 쓰리, 투, 딱. 자, 첫 번째 실패. 자, 요번에는
왕주님 구독 감사합니다.
삼까지 가자. 그렇지. <laughs> 아, 이러면은 지금 돈 벌었네, 형님들. 자, 여기서 영변 하나 나오면은 전설 try 지금 도전 가능합니다, 형님들. 가자. 어유, 그렇지. 어유, 괜찮아. 어, 좋아요. 체인소드 마스터 세 개 좋고. 가보자. 첫 번째. 투, 원. 딱. 야, 이거를 칠만 했는데, 아, 이걸 안 치네. 딱. 자, 일단은 두 번째 실패인데, 아, 씨, 영별은 안 뜨네. 마지막입니다. 갑니다. 과연? 아, 씨. 여기서 파템 나오는 게 제일 안 좋습니다. 파템 나오는 거 말고 그냥 녹템이나 빨템 나와야 돼. 음. 자, 가보겠습니다. 쓰리, 투. 자, 투사의 전투가더. 자, 투사의 전투가더가 지금 얼마죠, 형님들? 저게 컬렉템인데, 투사의 가더, 통찰. 어차피 저희 피통 오십 컬렉이기 때문에 가야 되는 거네. 오케이, 자, 축제를 한번 가볼게요. Let's go. 아, 이번엔 진짜 띄워야 돼. 자, 여기서 삼 가더 뜨면은 그래도 핵이득입니다, 형님들. 자, 앞에서 재물 지금 충분히 들어갔습니다. 자, 이 정도면은 안 나오고는 못 배기죠. 과연?
아, 뭐야. 아, 삼짜리 고투사가 이거 투사가 더 파네 형님들. 아니 잠깐만. 아니 이거 있으면 형님들 이거 그냥 사라고 하지. 이거 나 왜 지르라 그래요 형님들. 아니 이거 샀으면 그냥 이득인 거 아니야. 아니 뻘짓했잖아 이거. <laughs> 아니 뭘 핸드메이드가 맛있어요 맛있기는. 아니 심지어 가격도 최저가네 이거. 저건 사야지. 자, 저 팔리면 안돼. 팔리면 안 된다 제발. 자, 발라 삼섭분들 혹시 방송 보시는 분들 사지 마세요. 내 거야 내 거. 저거 사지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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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씨 진짜. 아 진짜 그거를 못 참고 사냐 또.
형은 사는 거 안 어울려. 질러야 제맛이지.
아씨.
형은 무조건 질러야 제맛이.
아 저거를 왜 사요? 내 건데. 아이 뭐 천오백이야 진짜. <laughs> 아 나 그냥 아닥하고 살걸 진짜. 여기서 축젤로 해가지고 하면은 구백 다이아보다 더 싸게 하는 거잖아. 자, 핸드메이드로 가겠습니다. 핸드메이드로 이득 보는 방송 보여드리겠습니다. 원. 과연! 아! 씨. 와, 씨부레 진짜.